찌지직, 찌지직. 혹시 이 소리 기억나세요? 요즘 친구들은 생소하겠지만 예전엔 티비에서 이런 소리가 나야 화면이 나왔죠. 그때의 흑백 텔레비전, 우리가 함께 웃고 울며 온 동네가 한자리에 모였던 그 시절의 중심이었습니다. 우리 집에 티비가 처음 들어오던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아버지는 아침부터 양복을 꺼내 입으시고 어머니는 대청소를 하시며 분주하셨어요. 아이들인 우리는 티비가 뭔지도 모른 채 마냥 들떠 있었죠. 그 티비는 나무로 둘러싸인 장식장 안에 들어 있었고 작은 화면에는 흐릿한 흑백 영상이 나왔지만 그 앞에 앉아있던 우리 가족의 마음은 참 따뜻하고 선명했습니다. 전파가 잘 안 잡히는 날이면 아버지는 지붕에 올라 안테나를 돌리셨어요. 밑에선 어머니가 거기 멈춰요 하고 소리치셨고 아이들은 화면이 나오길 숨죽이며 기다렸죠. 화면이 끊기면 뒤통수를 툭 치며 다시 켜던 그 모습 참 정겨웠습니다. 우리 집이 동네에서 가장 먼저 티비를 들인 날엔 이웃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옆집 아주머니, 뒷집 할머니, 장날에 오신 이모님까지 좁은 거실은 어느새 가득 찼고 누구는 방석에, 누구는 마루에 앉아 티비를 보며 웃고 떠들었죠. 어른들은 부침개를 굽고 아이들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 냄새에 군침을 흘리며 함께 색이 바란 흑백 티비를 보던 그 시간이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따뜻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그 시절엔 채널을 돌리려면 직접 티비 앞으로 가서 다이얼을 돌려야 했고 볼륨도 손으로 조절해야 했지만 그 작은 손짓 하나하나에도 가족의 정이 묻어났습니다. 세월이 흘러 칼라 티비가 나오고 리모컨이 생기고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세상을 보는 시대가 되었지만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그 흑백 티비가 지금보다 훨씬 더 따뜻했던 것 같다고요. 왜냐면 그 안엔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과 마음, 그리고 사랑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 댁엔 티비가 언제 처음 들어왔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뭐였나요? 그 시절의 추억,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